내 업의 자리가 바로 뭐냐? 진짜로 중요한 겁니다. 내 업의 자리가 바로 아만심이에요. 아만심. 이 아만심이 두터운 사람일수록, 아만심이 높은 사람일수록 뜻대로 잘 안 돼요. 아만심을 버려줘야 돼요. 그래서 아만심을 갖고 부처님께 기도를 하고 아만심을 조금씩 조금씩 녹일 때 이 업의 자리도 녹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만심을 기도를 하면서 버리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한테 소중한 머리를 절 잘 안 하잖아요. 그러나 부처님께는 여러분 제일 소중한 머리를 수그려가지고 부처님께 기도를 하지 않습니까? 맞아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이 아만심을 버리려고 하는 것이 바로 기도의 참법이다. 이걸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도덕 선생님이 도덕 선생님이 도덕을 가르친다고 해서 꼭 다 도덕분자가 <laughs> 되라는 건 아닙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행을 하고 기도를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보각사처럼 이 기도가 잘 되는 것, 백팔 배 하지요, 사경하지요, 염불하지요. 그래서 먼저 백팔 배를 하면 먼저 마음속에 정화가 딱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렇게 알차게 기도하는 게 별로 없습니다. 맞죠? 예. 도덕 선생님께서 도덕을 가르친다고 다 도덕분자는 아닙니다. 그리고 어, 수행을 하고 기도를 해야 돼요. 김연아 선수가 빙판에서 돌기까지 수천 번, 수만 번의 턴 연습을 한 거예요. 그러면 기도하다가 쉽게 이루어지지 않는 사람은 뭐냐? 왜 그러냐? 업장이 두텁고 그 다음에 기도도 꾸준히 안 해요. 기도도 하다가 말다가 하다가 말다가.
하다가 말다 하다가 말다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끝까지 끝까지 할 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할 때 그 원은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을 바꾸고 세상을 바꿀 수 있는 길이 바로 기도와 또 마음 공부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간절하게 여러분들이 기도를 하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대학 가려면, 잘 들으세요. 대학 가려면 공부하는 학생들은 학교 가서 또 집에서 열심히 공부해야 되고, 또 어머니는 또 부모님은 절에 나와서 열심히 기도해야 되고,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스님하고 같이 기도할 때 긍정적인 알파, 긍정적인 연파가 자식들한테, 가족들한테 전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집에서 설거지를 한다든지 이럴 때 아주 불길한 생각을 하고 아들, 딸에 대해서 어두운 부정적인 생각을 가질 때 아들의, 딸의 입장이나 그 있는 위치가 잘못되어 있을 때 그릇이 깨진다든지 그릇이 떨어진다든지 오십 년 넘게 사는 분은 한두 번쯤은 다 느꼈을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영적으로 여러분 아들, 딸하고는 통하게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열심히 기도해야 돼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상구보리 하화중생이라 법담 스님한테 법문 듣고 이렇게 깨침을 얻고 또 마음공부를 하게 되면 하화중생, 여기서는 상구보리고 하화중생, 밖에 나가서는 하화중생, 뭔가 어려운, 뭔가 마음이 어려운 사람들에게 부처님 말씀을 전하고 제도해야 된다. 부처님 말씀을 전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끊임없이 기도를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기도를 할 때 또는 여러분들이 아이고 우리 남편이 새벽 세 시 반에 정말 중요한 뭐 일 때문에 가야 되는데 내가 새벽 세 시에 일어나야 되는데, 또는 우리 아들 딸이 깨어달라고 이래서 내가 새벽 세 시에 일어나야 되는데 할 때 마음속에 기도를 하고 또 걱정 아닌 걱정을 하면서 잠이 들게 되면 새벽 세 시 되면 눈이 딱 떠지는 것을 경험했을 겁니다. 맞죠?
네.
기도라는 것도 마찬가지죠. 그러한 훈련과 연습을 반복을 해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네,
그래서 어, 공부가 되면 아는 것을 연습해야 되듯이, 그래서 또 자기 전에 아침에 하는 기도도 좋고 사시하는 기도도 좋고 저녁에 하는 것도 좋습니다. 특히 사시기도는 정말로 중요하고, 왜? 부처님께서 사시에 공양을 드셨어요. 부처님은 하루에 한 끼 공양을 드셨어요. 몇 시쯤 드셨냐? 아점이래 가지고 열한 시쯤 드셨어요. 아홉 시부터 열한 시가 사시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부처님 살아계셨을 때처럼 사시에 아홉 시부터 열한 시에 대한민국 어느 절이고 법회를 열 시 하는 데도 있고 아홉 시 하는 데도 있고 열한 시 하는 데도 있고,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사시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그러면 사시기도 중요하다는 말씀드리고, 자기 전에, 자기 전에 오 분의 명상기도가 정말로 중요한 거예요. 자기 전에 하루를 정리하고 하루를 마감하고 하루를 반성할 수 있는 자기 전에, 자기 전에 오 분 십 분 사경을 해도 명상과 같은 똑같은 효과가 있어요. 남편 때문에 자식 때문에 열받아도 사경을 하고 명상을 하면 마음이 싹 내려가지요. 그렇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 우리가 어떤 기도를 할 때, 어떤 기도를 할 때 좀 힘들고 고통스러운 순간이 옵니다. 그러나 그 힘들고 고통스러운 순간을 뛰어넘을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법담 항상 강조하는 것처럼 살아있는 한 희망은 있다. 결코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라. 괴로우면 기도하고, 외로우면 염불하고, 조용하면 참선 독경하라. 그래서 오늘, 어, 시간이 된 관계로 여러분들, 어, 내가, 어, 어떤 원이 쉽게 이루어지지 않을 때 내 업이 두텁다는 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내 몸과 마음속에 있는 아만심을 버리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가지고 다음 시간에 스님, 어, 법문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성불하시고 소원 성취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또 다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술술 풀릴 겁니다.